당겼습니다. 또 하나의 안타를 추가합니다. 1루 했던 김현수 3루 찍고 홈까지 뜁니다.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 선취점 LG 트윈스 스코어 1대0. 잡아당겼습니다. 박해민 3안타. 1루 주자 박동원 3루 돌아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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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 박해민 1타점 적시타. 스코어 3대2. 김현수는 오늘 두 번째 타석에서 안타가 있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오!
오른쪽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김현수의 투런포. 점수는 5대2. 김현수의 시즌 12번째 포물선이 LG 트윈스의 추가점으로 연결됩니다. 중 타석에는 오지환 선수가 들어섰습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초구 당겼습니다. 우중간 넓은 공간 떨어집니다. 1루 주자 3루 찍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지환의 추가 적시타가 터졌습니다. 스코어는 6대2 넉점차. 오늘 베테랑들의 활약 존재감 확실합니다.
아, 그러네요. 네.